안녕하세요. 웰빙 건강체조 강사 하희선입니다. 오늘 준비한 운동은요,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요, 뼈를 보호하고 체형을 유지시키며 당뇨, 고혈압, 대사질환을 예방하고 몸의 에너지를 만들어 신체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자, 그럼 하체 근력 운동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하체 근력 운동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전주 부분에서는요, 앞에 다리를 오시면서 예, 가슴 후 들이마시고 후, 다시 왼쪽 후, 다시 위로 하나 둘 셋 넷 후, 다시 둘 둘 셋 넷 후 해주시는 게 전주세요. 전주 끝나시고 나시면 허리에 손 하시고요. 예, 일 번 가겠습니다. 발을 앞꿈치를 움직여주세요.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하시고 겨드랑이에 팔을 딱 갖다 붙이시고요. 예, 발, 무릎이 발끝을 지나지 않게 앉아주실 건데요. 예, 음, 의자에 앉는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에이, 셋, 에이, 넷 하시고 다시 허리 손 하시고 아꿈치부터 오십니다. 아쿵, 뒤쿵, 아쿵, 뒤쿵 하시고 다시 왼쪽 똑같이 하시면 되세요. 아쿵, 뒤쿵, 아쿵, 뒤쿵, 후, 둘, 셋, 에이, 넷 하시고 다시 허리 손, 아쿵, 뒤쿵, 아쿵, 뒤쿵 하시는 게 일 번이세요. 자, 이 번 한번 가보실게요. 이 번은 양발 다 똑같이 열어주시면 되세요. 아쿵, 뒤쿵, 아쿵, 뒤쿵 하시고 그대로 후, 에이, 둘, 헤이, 셋, 에이, 넷 하시고 다시 허리 손 하시고 아쿵, 뒤쿵, 아쿵, 뒤쿵 요걸 두 번 반복해 주시는 게 이 번이세요. 자, 그럼 삼 번 한번 해볼게요. 삼 번은 몸 균형 감각을 익히는 동작이세요. 그래서 허리에 손 올려주시고 오른발 앞에 찍고 사이드 옆에 찍고 다시 뒤로 뒤로 찍고 자리 한 번 더, 둘, 둘, 셋, 넷. 자, 반대 해볼게요. 앞에, 사이드, 뒤, 찍고, 앞에, 사이드, 뒤, 찍고. 이렇게 하시면 삼 번이 되세요. 자, 일 번 다시 나오는데요. 일 번의 박자가 조금 어, 어눌하니까 맞춰보겠습니다. 일 번 다시 오른발 아쿵 디쿵 아쿵 디쿵 후 에이 후 에이 후 에이 후 에이. 다시 허리손 아쿵 디쿵 아쿵 디쿵. 자, 이쪽으로 가실 때는 네 박자 그대로 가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오셔서 앉으시는 거는 세 번. 하나, 에이, 둘, 에이, 셋, 에이 하시고 다 팔 정렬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오시면 일 절이 완성이 되세요. 자, 저 뒤로 가면 삼 다시가 있어요. 삼 다시는요, 아까 음, 요렇게 가시는 게 삼 번이었는데요. 이제 팔이랑 같이 가십니다. 야, 대흉근을 활짝 열어주시고요. 등 근육도 판판하게 해주는, 예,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이루어질 수 있는 앞 근육과 뒷 근육을 활용하는 운동이세요. 그래서 팔 운동이 있습니다. 다리는 아까 일 절이랑 똑같이 이루어지세요. 하나, 에이, 둘, 에이, 셋, 박수, 에이. 한 번 더, 둘, 둘, 셋, 넷. 자, 반대 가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아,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이루어지는 하체 근력 운동입니다. 자, 요즘 미스터 트롯 유명하죠? 찐이야라는 노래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세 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하나, 둘, 셋,
진하게 사랑할 거야.
넷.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한 번 더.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힘내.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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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하체 근력 운동 어떠셨나요? 바른 자세와 안전한 운동으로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기초 대사량을 높여 체지방을 감소시키며 면역력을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건강한 생활 스포츠 군포 국민체육센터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